자, 오늘 또 빙글빙글 돌고 도는 최후의 항전. 얘는 이렇게 쉴드가 걸렸을 때 초반에 저게 나오면 거즘 이런 식으로 빨리 잡을 수 있어요. 나오자마자 그냥 저 미사일 날라오는 거를 이용해서 바로 박치기로 해결하는 게 스킬 아끼고 좋습니다. 맹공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뭉치도 그렇고. 이게 처음에 치다 보면 데미지가 이제 딱 눈에 띄니까 이기기 쉬울지 아니면 정말 험난한 길을 갈지 보여요. 물론 저처럼 낮은 레벨의 비행기로 억지로 막 높은 점수를 유지하는 게 아니면 이렇게 피곤하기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데, 저는 컨트롤하는 자체를 그냥 즐겁게 하고 있으니까 버티고 있거든요. 이 점수에서. 보통 상대방이랑 전투력 차이가 좀 많이 나면 30초 정도만 지나도 데미지가 아예 안 박혀요. 쫄몹도 못 잡을 정도로. 저 헬리콥터 두 대가 나오고 나선 얘네들을 빨리 잡을지 아니면은 뭐 극한의 컨트롤로 계속 피할지 이걸 정해주셔야 하는 게, 그 뒤에 이 저 대포들이, 아니, 탱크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, 저게 나빠요. 저 폭탄풍선이 애매한 딜로 치다가 잡혀갖고 그것 때문에 내가 피할 회피 경로가 막혀버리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빨리 잡아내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정말 계속 잘 피해갖고 폭탄까지 안 터치면서 피해주거나 하는 게 저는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좀 안 좋은 게 이거 뭐 집중하면 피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잡는 게 좋은 게 번개 때문에. 그래서 저는 그냥 스킬 써서 녹였습니다. 어차피 스킬 쿨은 돌리면 되는 거라. 지금 상대방이랑 전투력 차이를 보면은 제법 데미지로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. 이분은 격차가 정말 크면 아예 그냥 싹 다 피해야 돼요. 잡지를 못해요. 1분 정도만 지나도. 아, 쉴드가 안 뜨네. 이 부조종사 스킬로 쉴드가 잘 떠주면은 생존율이 정말 극대화가 되는데, 안 떠주면은 한도 끝도 없죠 뭐. 일단 피하기 힘들게, 아, 한 대 맞았다. 저 탱크가 좀 귀찮은 게 미사일이 휘어지는 성질이 약간 있어가지고 정확히 경로를 계산을 안 하면 이렇게 한 대씩 얻어맞습니다. 그래서 저 탱크들은 빨리 잡아주는 게 좋아요. 저 같은 경우엔 빨리 잡아요. 아, 번개 맞았다.
슬슬 버티기 힘든 한계점이 온 것 같아요. 근데 상대방이 먼저 죽은 게 다행입니다. 저보다 약한 것 같진 않은데 실수하셨나. 뭐 한 끗 차이로 승부가 갈리는 거라 취향은. 좋은 거 나왔다. 이걸 먹고 비비면 이거 버티기가 많이 수월해지죠. 얘만 잡아도, 얘만 잡아내도, 못 잡았다. 죽었네. 저것만 딱 잡아내도 생존율이 많이 올라가요. 쟤도 미사일이 많이 귀찮아가지고. 몹이 어느 정도 잡히던 거 보니까 지금 비행기 봤을 때 데미지 차이는 별로 안 나네요.